잡초를 뽑아줘요. 잡초를 뽑아줘요. 내 무밭에 잡초를 뽑아줘요. 진이야. 어? 자, 오늘은 구월 십오일 일요일입니다. 그 추석을 맞이하여 우리 거기 큰 놈, 작은 놈, 그리고 큰 조카, 작은 조카, 우리 집사람 오늘 그 무 풀매기 작업 도와주러 왔습니다. 이거 한 번만 하면 되는데 한 번 혼자 하면 쪼그리 앉다 보면 너무 힘들어요. 음, 그래서 제 생일날, 제가 칠월 이십팔일 음력 생일인데 생일 선물로 세 시간씩 무료 그 밭일 도와주기 쿠폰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거기 생일 선물 추진위원회 회장이신 우리 거기 김진희 조카, 자, 타, 탁월한 선택이었는데 내년에도 이거 해줄, 해줄, 해줄 건가요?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왜요?
저희 매년 계획이 바뀌기 때문에
저는 이왕이면 내년에 네 시간으로 해주세요.
고민해 보겠습니다. 최대한 반영해 보겠습니다.
음.
네.
자, 인수, 이제 한지 한 십 분, 아, 십 분, 십 분도 안 되는데 힘드나?
아니요, 아니요, 뭐
말하는 거?
그지?
어릴 때 자주 하던 건데.
얘는
그지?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괜찮겠지, 그지?
일단
아씨.
응.
이제 내년부터는 다음 그 통장에 꽂히는 거- 돈들 한번 보고
한번 더 하는데.
어.
네 시간 고민해 보겠습니다.
알았어. 작은 놈.
예.
재밌지?
<laughs> 물어봐.
아, 재밌지? 안 재밌나?
허리 아파요.
어?
허리 아파요, 허리.
야, 꼴랑 이거, 요거 십 분도 안 됐는데.
어.
어? 큰 조카. 예. 니는 한 번씩 도와줘서 할만하지?
제가 큰 조카인데요?
아니, 작은 조카. 어? 응.
심지어 대답은 진영이 형이야.
응.
어, 왜? 아니, 내가 옆에 내한테 안 오는 거야.
응. 자, 이렇게. 이거 뭐 혼자 하면, 그럼 하루 종일 해도 다 못합니다. 다 못하는데, 이렇게 가족들이 오늘 도와주러 와서 너무나 기분 좋습니다. 아,
기분 좋으면 춤 한번 추세요.
네. 춤이라도 한번 춰야 될 것 같아요.
예, 춤 한번 춰보십시오.
저기 여주는 벌써, 여주는 벌써 이제 다 죽었네요. 다 죽었고, 지금 요거 전뿌림, 한 개씩 전뿌림 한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이건 줄뿌림, 이거는 다 솎을 거예요. 솎는 게 그냥 다 그냥 뽑을 겁니다. 뭐 두 알씩 심다 보니까 얘는 뭐 솎을 건 거의 없고, 오늘 아무쪼록 생일 선물 개꿀 탔습니다.
와.
어, 이 김진희 반장
지금 나 반도 못했어요.
잘하고 있나?
너무 힘들어.
어?
잡초가 너무 많아.
많다고? 잡초를 뽑아줘요. 잡초를 뽑아줘요.
내 무밭에 잡초를 뽑아줘요, 진이야. 어? 잡초를 뽑아줘요.
벌써 올라가.
어? <laughs> 자, 오늘 제 생일 선물로 우리 아들내미 둘이랑 저기 진이랑 준영이 이렇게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제가 뽑은 거 한번 찍어주세요.
어,
얼마나 빠른지.
상당히 기분 좋습니다. 자, 내년에도 오늘 같은 이날이 꼭 오기를 기대하면서.
선생님이어서.
난 안 할래.
자,
전, 그 전문가는. 어, 이 정도 어때요, 저 지금?
잘하고 있다, 지금.
맞죠?
응.
봐라, 천하야. 존나, 존나 잘하고.
아니, 이거 너무 더러운데. 아, 그냥 자기 딱 할래. 공주 어차피 다 빨아야 돼요. 땀 나가지고.
야, 근데 니 장어자 좋아 보인다.
준영이다. 한번.
아, 너무.
이상 전화.
엉덩이의 위치가
어, 엉덩이 커서 안 될걸?
네 혹시 뒤에 무를 건드리지 않게 조심해래.
이거는 뭐, 그냥 앉아, 그냥 앉아도 된다. 나요?
나는 뒤에 없어서 좋아.
고래만 안 돼.
야, 민수야.
맞네. 저쪽에는 있다, 준이야. 봐봐라.
어, 좀, 좀 풀어봐.
어.
그냥 앉아도 된다.
이렇게 해라. 이렇게.
야, 그냥 된다.
아버지 천하 잘했나 한번 봐주세요.
야, 아, 다 죽은 놈아, 아들이.
아니에요. 아, 여, 아, 그냥, 이, 아, 그냥 제끼고 이렇게 하니까, 뭐.
다 부러졌네, 임마. 제끼지 말라고 그냥 그대로 뽑으라고, 임마. 이 새끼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이거 뭐, 들어간데 먹었다, 이거. 야, 니는 열여섯 시간 추가다, 니. 뭐, 엄마 거 저, 지니 거 봐봐라, 임마. 저, 저, 봐봐라. 그 옆에 제끼 왜 제끼노?
아니 근데 누나 나랑 종자 같은 종자예요? 색깔 뭔가 달라 보이는데?
얘가 보라색이네.
보라색.
이게 뭐 뼈대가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다.
<laughs> 뼈대가 좋냐고.
아, 누나는 애초에 풀이 별로 없어가지고.
풀이 좀 많았다니까, 여기가.
야, 얘는 무보다 풀이 많네.
저기 봐도 내 풀이 빽빽하다, 이가.
아, 저기 지금.
<laughs> 뭘 봐도 지금 나 풀밖에 없는데 지금 무슨 말 하는데.
아니 봤는데 무보다 풀이 더 높다.
지금 내 자리 풀 봐라, 천아야.
쟤는
계속 아니라고 하는데 진짜 풀이 많다.
저 가서 같이 있는 좀 봐라.
아, 근데 지희 누나 너무 대충 했는데요, 아버지.
너무 진도가 안 나.
나 깨끗하다, 이거.
보고 있다, 지금.
뼈대가 살아있는 이유가 있네.
너무
<laughs>
아, 조심.
깨끗하다, 이거. 쟤 전화 오래 나 깨끗하다, 이거.
조심, 맞죠?
너무 깨끗해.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게 낫죠?
니 오히려 다 뽑고 새로 심었으면 덜 먹었을 수도 있어.
아, 진작에 말해.
잡초는 잘하니까 어차피 또.
지금 이거 뽑으면 이제 안 자란다니까. 마지막이라니까.
너무 많다니까요, 삼촌, 이 자리가.
중간중간에 누운 게 니가 깔고 앉아서 그런 거 아이가?
이거?
<laughs> 여기.
한번 크게 한번 쑥 긁고 잔잔한 걸 빼야 될 것 같아. 그렇게 안 하면 진도가 안 나. 진짜 안 나.
이제 그만 갈까요?
쉬는, 지금 쉬는 시간이 어딨노, 임마. 쉬는 시간 삼십 분 뺀대.
아니요, 지금 안 쉬어요. 삼십 분 안 쉬었.
삼십 분도 안 쉬었어요.
그만 가자.
삼 분, 삼 분 더 들었어요. 얘들아, 빨리 움직여라.
몇 시야, 형?
여덟 시.
삼십 분 남았네.
뭔 삼십 분 나오는 새끼 장난치나, 지금.
삼십 분 뒤에 니가 시동을 걸어버렸다. <laughs>
바퀴 차에 있다, 이가?
어.
어.
아버지 빼, 빼놓는 거 아니가 원래.
아까 빼놨다, 임마.
나 꼬랑 전문으로 할까?
아니, 다섯 시간 더 남았다, 이가.
아버지, 나 꼬랑 전문으로 할까요?
뭔 전문이야, 니 그, 지금 퇴출당한 거임, 지금.
응.
저는.
준, 준영이 형 일 늘어났다.
내 쪽 안 하고 네 쪽이나 해야 돼. 그래도 비교군 있으면 기분 좋다, 천아. 내가 좀 눕혀도 욕을 안 먹을까, 이가.
아이고.
<laughs>
우리는 천하한테 고마워야 된다.
살아날걸?
니 여기 나중에 노래지면 뭐랄 거야. <laughs>
빨리 들려주라, 이거. 이파리.
아, 너무 많아요.
삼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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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제, 여기는 회원제. 여기 삼촌.
아버지 진짜 많이 했죠?
누나 빨리 해!
누나 뭐한데?
가나. 아, 그럼 니, 니도 몇, 몇 월에 졸업이고 이월 말이가.
아, 졸업은 이월, 이월이고.
아, 저?
잘 모르겠다.
어, 유치원 선생님 욕하는데요?
왜, 말한데?
아우, 씨발.
하늘에서 고래가 떨어졌어요, 갑자기 내 쪽으로.
아, 누나 빨리 해! 아버지 누나 안 해요, 자꾸.
천아야, 좀 해.
난 쓰게 산다. 아, 이거 내일 아침 못 일어날 것 같은데, 진짜로.
<laughs> 하필이면 누나 쪽이 좀 많은데요.
아, 누나는 제일 많은 줄 알았네.
음.
누나가 지금 제일 많다.
회장님 추진, 추진 안 하면 안 오는데.
아버지, 이거 뽑아야 돼요, 이거.
뭐?
이거.
모르는데.
뭐, 뽑아라, 그거.
오케이. 아버지 고생하셨습니다.
자, 자기 저 호미하고.
네?
자기 호미하고.
네네.
저, 야, 이거, 천아.
예?
이거 비, 저 위에 가서 비닐 안 두고 와. 저, 저, 다 모아.
여 있네. 이거 바게스에 담아가라.
밖에서 하면 안 된다, 그거. 저, 저기 다 핀다, 이거.
뭐.
비닐 어디 있는데요? 아, 잠깐 나와봐. 아, 허리.
아버지 차에 가면 비닐이다, 비닐이.
의자 들어라, 니는 다. 엉빵 들어라, 민수야. 니는 엉빵 모아라.
제가 엉빵 하니까요.
자기 형 또 자기가 다 모아라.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나는 또 써야 된다.
뭐, 엉빵이요?
어, 이거 다 모아놔버려.
왜?
자, 여기 보고. 고맙습니다.
어, 오늘 서울에 있는 큰 놈이랑 큰 조카랑 작은 조카랑 우리 두식이랑 집사람이랑 와서 이게 팔월 이십이일 날 거기 이십삼일인가 종다리 태풍 오고 다음날 전뿌림 한 거죠. 어, 덕분에 거기 풀매기 잘했습니다. 뭐 가을풀은 이렇게 매놓으시면 거의 안 매도 거의 됩니다. 좀 큰 것만 몇, 몇 개 뽑아주면 되고. 여기 두식이가 담당했던 밭인데, 골인데 두둑인데, 어우, 다 누웠습니다. 다행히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니까 좀 안 나지겠습니까? 씨뿌림을 이십이일 날, 이십삼일 날 했으니까 오늘이 십오일입니다. 십오일이면 며칠입니까? 한 이십, 이십이일 지났네요. 뭐 이십이일 지났는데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 무는 이렇게 거기 그 복토를 안 해도 됩니다. 복토를 안 해도 지가 알아서 씁니다. 이렇게 누워 있어도 다 쓰니까 굳이 이거 저기 북주기하고 복토하다가 머리가 부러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북주기 안 해도 되니까 믿고 한번 나, 나누시면 알아서 그냥 자기들이 알아서 큰, 서, 씁니다. 아무튼 그래도 오늘 큰 일을 도와줘서 가족들한테, 조카들한테 참 고맙네요. 자, 오늘 가족들이랑 풀매기 작업 이렇게 잘 끝났습니다.